속이다니 까먹은 거지.
뭐 풀 수 있으면 풀어봐라.
약간 생명과 학생들의 좀 특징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 생명과 학생들이 되게 다들 노력파라고 해야 되나? 되게 좀 뭐든지 열심히 하는 스타일들이 되게 많아요. 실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진짜 1분만 지각하더라도 바로 감점이고 레포트도 1분만 지각해도 80%가 최고점이 되고 그런 식으로 되기 때문에 항상 미리 가서 이제 실험 가운 입고 다 준비된 상태로 앉아 있어야 하는 거라서 저는 한 번도 수업을 안 간다라는 건 생각해 본 적이 없어요.
되게 이해 안 가는 표정 옆에서.
아, 그래서 웃으신 거예요? 정컴에는 어떤 분들이 계시냐면 너무 잘해.
아,
수업을 안 들어도 그냥 독학해서 할 수 있어. 그런 사람들이 있어서 사실 수업에 안 오는 사람들은 종종 봤는데, 뭐 사실은 그런 수업 같은 경우에는 교수님들이 뭐 그쵸. 사실 정컴 사람들이 불성실한 건 아닙니다만은
너무 뛰어나서.
그치, 너무 뛰어나신 분들은 덜 오기도 한다. 이런 얘기를 좀 드리고 싶네요. 저는 다 갔습니다. 뛰어나지 않기 때문에.
근데 저는 사실 전공을 들어갔을 때부터는 비대면으로 수업을 해가지고 이렇게 말로 출석을 부르시는 교수님들은 없으셨거든요. 근데 제가 들었던 수업 중에서 한 교수님은 무조건 카메라를 다 켜라고 하시고 수업 중간중간에 계속 스크린샷을 찍으셨어요. 그래서 카메라가 켜져 있어서 얼굴이 보이고 그 아래 이름이 켜져 있는 학생들이 그걸 뭐 수업 처음에 한번 찍으시고 중간에 몇 번 찍으시고 끝에 한번 찍으셔요. 그래서 그게 다 있었을 때 출석이 되시는 과목도 있었거든요. 그런 식으로 되게 그 교수님은 <laughs> 출석을 되게 철저히 관리를 하셨고, 또 아닌 교수님들은 그냥 조교님께서 중간중간 들어오셔가지고 학생들 이름만 체크하시고 하는 과목도 있었던 것 같아요.
또 이런 얘기를 하면 또 물리과가 빠질 수가 없는데, <laughs> 네, 물리과는 뭐 교수님의 어떤 성향에 따라서 출석을 부르실 수도 있고 어떤 이렇게 뭐 성적을 나눈다는 기준보다는 성의로 그냥 출석을 체크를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저희는 성적이 정말 그냥 잘 나뉩니다.
시험은요, 너네 얼마나 줘?
저희는 이제 그 과목마다 조금씩 다른데 1시간, 1시간 반 이렇게만 주셔서 그냥 빠른 시간 안에 내가 외운 거 모두를 적어야 되는 그런 시험도 있어서 근데 최고로 오래 한 거는 2시간 45분인 것 같고 저희는 뭐 테이크홈은 거의 안 하고 다 직접 그 자리에서 암기해서 푸는 거 위주로 해서 네, 그렇게 진행합니다.
오직 시간만 이야기하는 거죠. 시간 자체는 천차만별이죠. 사실은 시험도 시험이지만은 저희는 뭐 시험과 함께 플러스 알파로 뭐 기말 프로젝트나 이런 것들을 함께 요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뭐 시간만을 가지고 비교하는 거는 큰 의미가 없지 않나.
1학기 때는 보통 수업 시간인 1시간 반을 시험 시간으로 주셨던 것 같고, 2학기 때는 그런 게 아니고 시험 기간이 딱 나눠져 있어가지고 2시간 그렇게 주셨던 것 같아요.
이제 이거는 알면은 쓰는 거고 못 쓰면 못 쓰는 거고, 그래가지고 시간에 많이 줘도 별로 의미가 없는 걸 교수님이 아시고, 뭐 시간에 적게 주셔도 네, 사실 뭐 그렇기 때문에 대부분은 한 과목, 제가 이제 전공에서 기억나는 양자역학을 가르쳐 주신 교수님이랑 네, 그분 빼고는 다 이제 약간 그렇게 하지 않으셨던 것 같아요. 다 뭐 풀 수 있으면 풀어봐라.
저는 한 번인 것 같아요. 저는 <laughs> 아, 두 번이다 그러면.
암생물학? 너 암생물학 안 들었니? 아우, 내가 말 안 했으면 속일 뻔했어.
어, <laughs> 속이다니 까먹은 거지. 네, 저는 두 번이었는데 온라인으로 시험을 보게 되더라도 무조건 그냥 암기해서 보게 하는 경우도 있었어가지고 생명과는 특히 오픈 북 시험이 됐을 때 저희가 찾아서 이제 적을 수 있는 내용들이 많기 때문에 좀 책에 답이 있다고 해야 되나? 약간 그런 느낌이 있어서 오픈 북을 거의 안 해주시는 것 같아요.
꿀빠네.
꿀판다니.
책만 외우면 되는 거 아니야.
책만 외울 수 있어? 전공서적 600페이지?
아, 그래도 그것만 주구장창 보면은 풀 수 있는 거 아니야.
근데 그런 전공, 근데 그거를 네 과목을 봐.
그런가? 정컴의 대표로 나온 게 조금 어색하기도 하고 사실은 모든 정컴이 그렇지 않을 수 있겠지만 코로나 전에는 오픈 북이 한 번도 없었어. 나는 한 번도 없었어요.
오.
근데 이제 코로나가 터지고 온라인으로 하게 되니까 오픈 북인 시험들이 하나둘씩 해서 저는 지금까지 2번 해왔습니다. 올해만 2번. 그 전까지는 없었고.
저는 오픈 북이 하나가 있었던 것 같은데, 또 물리과는 그 오픈 북으로 하면은 이제 좀 풀 수가 있을 것 같아가지고 계산을 하는 거니까 원리를 알면은 이제 그래서 거의 안 하시는데 하나가 있었어요. 근데 오픈 북 해보셔서 다 알겠지만 오픈 북이라서 좋은 게 아니거든요.
아, 뭔지 알죠, 뭔지 알죠.
네, 평균이 더 떨어져요. 그래서 <laughs> 이게 오픈 북이라서 교수님이 문제를 더 많이 내는 건지 오픈 북이라서 우리가 이제 마음을 편히 먹어가지고 공부를 안 한 건지 모르겠는데, 네, 더 어렵게 느껴지더라고요.
정정을 시도해본 적이 없죠.
어허.
<laughs>
저는 시도해본 적이 있습니다. <laughs> 약간 정정을 요구하려고 이제 뭐 혹시 제 정확한 기말고사 성적과 과제 뭐 성적을 알 수 있을까요? 해서 이제 답변을 주셨는데 뭐 이러이러해서 너는 어떤 성적이다. 이렇게 말씀하시면 아, 네, 감사합니다. <laughs> 제 자리를 잘 알겠습니다.
그치.
이렇게 하고 그냥 <laughs> 네, 인정하고 넘어가는 거죠.
인정해야지. <laughs>
본인이 억울한 게 있어야 되는데 억울한 게 없어.
<laughs> 그러니까 약간 그쪽이랑 상황이 저희 좀 다른 게 저희는 교수님께 그렇게 메일을 보냈다가 교수님 괘씸해하시면 안 되거든요.
<laughs> 괘씸죄 추가당해.
<laughs> 괘씸죄 추가당해. 안 돼, 안 돼. 조용히 그냥. 아.
오, 아마 조금 매번 다르게 내셔서 그런 게 조금 있는 것 같고요. 왜냐하면 저희는 아무래도 암기를 하는 부분이다 보니까 교수님이 항상 내고 싶은 부분이 달라지시고 그리고 또 뭐 이번에 노벨상이 이쪽이었다면 아, 이쪽 내용을 좀 많이 내볼까? 약간 <laughs> 이런 식으로 좀 그 해그에 반영이 되는 경우가 있어서 저는 족보는 이제 실험 레포트 정도만 받아봤어요.
저도 족보를 받아본 적은 없고요. 근데 족보가 있는 과목이 하나가 있다고는 하더라고요.
다른 학교에 비해서는 없는 것 같아요. 다른 학교는 막 만들어가지고 막 돈 주고 팔기도 하고 아니면은 그냥 막 그 친구들끼리 나눠주고 해서 다 되게 저장을 다 해놓고 그러는데 저희는 뭐 시험 내도 많이들 다시 교수님이 가져가시니까.
인원이 없는 것도 좀 그런 것 같아요. 막 한 수업당 100명씩 들으면은 그 중에 누군가 한 명은 <laughs> 하는데 한 10명만 들으면은 좀 아무래도 확률이 적으니까.
네, 뭐 요즘 대세인 과를 원하신다면 정컴으로 오세요. 네, 요즘 또 뭐 핫하지 않습니까? 네, 화이팅! <laughs>
실험하는 거 좋아하시고 그런 거에 관심 있으시면 사실 생명과는 전컴보다 과제도 적고 계산도 적고 수학도 너무 하기 싫다 하시는 분들은 아주 추천하는 <laughs> 그런 전공입니다.
우리 과는 <laughs> 다 같이 공부를 하면서 좀 돈독하게 우정을 나눌 수 있는 학과 같아요.
지스트에 오신 분들은 어떤 이렇게 연구에 조금이라도 관심이나 뭐 꿈까지는 아니더라도 관심이 있어서 오신 분들인데 연구를 하는 사람들한테 가장 중요한 건 항상 자기가 부족하다는 걸 깨닫고 그거에 대해서 채워가려는 마음이 있어야 되는데 물리과 들어오면은 항상 24시간 내내 <laughs> 본인의 부족함을 이제 절실히 깨달을 수 있습니다. 예, 그래서 이제 연구자로서 가장 좋은 이제 또 전공이지 않을까 싶고 또 근데 또 성적은 잘 줘요. 얼마나 좋습니까?
왜요?
혼자 해 그럴 거면.
<laughs> 아, 불렀잖아요.
아, 나 어떻게 받으라고 이렇게 하는 거야.
엄살이에요, 엄살. 엄살이에요, 여러분.
엄살이라니 내가 너무 잘했던 거지.
와, 무슨.